네, 안녕하십니까. 조금 기대되는 날입니다. 네, 여기는 강원도 횡성의 지칠아홉골 농막입니다. 네, 오늘은 그 강원도 횡성의 지칠아홉골, 네, 청정계곡에서 키우는 네, 블루베리를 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강원도 횡성의 아주 청정지역입니다. 네, 보시다시피 그 주변에는 네, 아무것도 없고 네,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그런 계곡의 형태인데요. 네, 계곡에 아주 맑고 깨끗한 물이 네, 보시는 것처럼 맑고 깨끗한 물이 흐르는 네, 그런 지역입니다. 네, 제 농막 옆에 네, 작은 그 블루베리 농장이 하나 있습니다. 네, 이 블루베리 농장이 이제 뭐 전국적으로 블루베리 농장이 참 많은데요. 네, 여기는 그 다른 지역의 블루베리하고 조금 틀린 점이 하나 있습니다. 대개 보면 이제 농장 주위에 보면은 이제 뭐 여러 가지 농작물을 키우는 것들이 많은데요. 그 중에서 이제 그 다른 용, 예, 작물 그 곁에서 예, 블루베리가 커서 이제 재배를 하게 되면 예, 아무래도 이제 다른 식물들을 재배할 때 이제 뭐 농약을 뿌린다든지 뭐 여러 가지 뭐 비료를 준다든지 이런 데서 이제 영향을 받을 수가 있죠. 네, 그런데 이제 여기 지칠아홉골 여기 농막 주변에 있는 그 블루베리 농장은 네, 주변에 그 재배하는 시-, 네, 식물들이 예, 아무것도 없습니다. 농작물들이 아무것도 없고, 네, 오로지 그 블루베리 이 한 종류만 네, 여기서 키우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주변이 그 거의가 다 이 밭을 중심으로 해서 다 삥 둘러서 네, 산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변의 영향을, 예, 주위의 영향을 전혀 받지 않는 네, 그런 상태에서 블루베리를 예, 예, 재배하고 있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주변에 그 산들로 이렇게 삥 둘러싸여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네, 그런 지역에서 이제 블루베리만 하나만, 하나의 작물만 이렇게 재배를 하기 때문에 아주 깨끗한 상태에서 네, 블루베리를 재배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여기는 그 오염되지 않은 그런 청정한 물이, 계곡물이 흐르고 있어요. 그 깨끗하고 오염되지 않은 그런 물, 물을 가지고 네, 이 블루베리를 재배하기 때문에 진짜 여기는 그 블루베리를 그냥, 예, 나무에 있는 거를 그냥 따먹어도, 네, 아무 지장이 없는 그런 깨끗한 그런 과일입니다. 네, 지금 이제 블루베리를 한창 이제 생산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 그런 시기입니다. 네, 요 영상을 찍을 때는 이제 약간 그 덜 익은 상태에서 찍은 건데요. 지금하고는 또 상태가 틀릴 겁니다. 네, 지난, 지난주, 지지난주죠. 지지난주에 그 저희 선배님이 이제 제 농막에를 이제 방문을 했었는데, 그때 이 블루베리를 보고선, 네, 그 사 킬로그램를 아마 그 신청을 하, 하고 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는 이제 블루베리를 따놓은 게 없어가지고 바로 붙여주질 않았는데요. 네, 지난주에 그 저한테 전화가 왔는데 블루베리를 이제 받아가지고 네, 드셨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선배님 말씀이, 예, 왕포도, 왕포도알 같이 커다란 블루베리가 이제 사 킬로그램가 왔는데, 네, 정말 맛있다고 새콤달콤한 게, 네, 이런 블루베리는 처음 먹어본다. 네, 그런 <laughs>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 제가 이제 뭐 이 블루베리를 판매하려고 여러분한테 이렇게 선전하는 건 아니고요. 제 이제 농막 바로 옆에 이렇게 블루베리를 재배하는 그 농장이 있어가지고, 네, 오늘은 이렇게 한번 소개를 시켜드려 봤습니다. 만약 그 관심이 있으신 분은, 네, 영상 첫머리에 그 전화번호하고, 예, 이름하고, 예, 농장명하고 이게 다 나오니까요. 네, 거기다 전화하셔가지고, 네, 배달을 이제 택배로 배달을 해줍니다. 그때 이제 그때 그때 주문 들어올 때마다 이제 따가지고 바로바로 이제, 예, 배달을, 예, 배송을 해드리기 때문에, 네, 이제 뭐 전혀 그 받아보셨을 때, 네, 상품이 전혀 이렇게 뭐 망가지거나 그런 거를 받아보실 염려는 아마 없을 겁니다.
네, 이분이 이제 뭐 그 사업을 서, 서울에서 사업을 하시는 분이세요. 근데 이제 뭐 여기 이제 한 칠 년, 칠 년 됐나? 오 년, 오 년 전인가 아마 여기 이 땅을 이제 구매를 하셔갖고 이 블루베리 농장을 이제 이렇게 만드셨는데요. 네, 농장이 그렇게 큰 편이 아닙니다. 그렇게 큰 편이 아니고 한, 이게 한, 제 생각으로는 한 천 평 정도 될래나? 천 평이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네. 한, 그렇게 크지는 않은 농장인데요. 요거를 이제 봄서부터 와가지고, 네, 여름까지 이제 관리를 해서, 네, 요거를 이제 생산해서 이제 판매하는 거, 고일까지만 여기서 이제 합니다. 네, 그러고 이제 나머지는 이제 그 전원, 전원 생활을 와서 이제 즐기시는 분이신데요. 네, 참 그 잘 선택하셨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네, 요런 그 청정 지역에다가 요런 청, 예, 블루베리 농장을, 예, 할 생각을 하셨다는 게, 네, 참 잘 선택을 하셨고, 네, 지금 이제 오, 육 년 돼가지고, 네, 이렇게 생산을 해서 판매를 하는 게, 네, 제가 옆에서 보니까 참 부럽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블루베리, 저도 블루베리를 좀 따먹어 보려고, <laughs> 사 먹어도 되지만, 네, 따먹어 보려고 저도 한 여덟 그루 정도 올해 심었는데요. 뭐 아무 지식도 없이 그냥 블루베리만 갖다 저는 심었습니다. 근데 블루베리가 이게 약간의 그 기술, 약간이라기보다는 그 상당히 그 기술력이 들어가는 작물이더라고요. 그냥 뭐 심는다 그래서 이게 블루베리가 저절로 달려서, 네, 따먹을 수 있는 그런 과일이 아니고요. 피트모스라 그러나요? 그런 그 전용 비료를 이렇게 땅에다가 미리 이렇게 준 다음에, 네, 그런 다음에 이제 묘목을 심어서, 네, 기르는데요. 이 피트모스라는 그 비료가 이게 그 가격이 상당히 그 비싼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뭐 관리하는 것도 이제 꽃이 피면은 이제 꽃을 따줘야 되고, 네, 가지치기를 또 해줘야 되고, 네, 그리고 이제 그 과일이 익어가게 되면은 이제 과일의 그 당도를 높이는 그 또 전용 약이 있더라고요. 그런 비료. 네, 그런 것도 줘야 되고, 이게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네, 과일만 심, 과일 묘목나무만 심어가지고, 네, 따먹을 수 있는 그런 나무는, 네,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시골에 가보면 이제 블루베리만 이렇게 심어가지고선 예, 소득을 보는 그런 음, 예, 농민들이 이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이게 좀 까다로운 작물인 거, 예, 작물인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네, 어찌됐든 간에 뭐 여기 강원도 청정 지역의 블루베리, 네, 요거를 이제 맛보실 분들은 네, 화면 보시고 신청하시면 됩니다. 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